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쭈랑놀자. 오늘은 브레인로트 훔치기에서 주원이가 무슨 럭키블럭 엄청 비싼 거 그거 한 번만 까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해보려고 해요.
나밖에 할 거예요.
네, 3만원 질렀어요.
<laughs> 제발 5% 떠라.
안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한 번만 해보고 싶다 그랬으니까요. 한 번만 하는 걸로 만족하는 걸로 합시다. 아들.
어차피 80% 떠도 2.1M이에요. 해볼게요.
라바 이벤트 됐네요.
아, 잠시만 재물 좀 바치고. 사놓고 재물 바칠게요. 오, 들어왔다.
네.
자, 재물부터 바치고 까볼게요. 재물은 이거입니다. 빵 나왔습니다.
네.
자, 해볼게요.
얘는 바로 깔 수 있구나. 몇 초 뒤에 뒤돌아볼까? 아니야? 뒷걸음질이야? 표정이 안 좋은데?
아!
그 봐, 엄마가 걔 나올 거라고 했잖아.
그래도 귀엽네.
그래도 귀여워.
응.
자, 3만 원이 한순간에 날아가는 현장을 보셨습니다. <laughs> 주원이 용돈이 3만 원이 날아갔습니다.
<laughs> 아, 내가 왜 이거 돈 보고 우울했는지 알아?
네. 적었구나.
적게 주니까.
자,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안 하는 걸로. 다 훔치기 열심히 하세요. 주원이 어린이.
파파, 세나.
이벤트 때 열심히 하세요. 어린이 대답 좀 해주시죠?
<laughs> 한번 이거 기계 잠시 넣어볼까?
야, 3만 원을 기계에 넣는 건 좀 아니지 않냐?
아니, 잠시만, 확률 확인할래. 네, 같은 확률이고요. 다시 뺄게요. 제작자님 빼주세요. 네.
자, 여러분들 현질하지 마세요.
<laughs>
그냥 낭비에 훔치세요. <laughs> 그게 정답이에요. 이제 인사해요, 주원이.
안녕히 계세요.
빠용.
빠용.